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 노동균 기자입니다. 어, 오늘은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에잇 시리즈에 탑재된 재밌는 기능이죠. 삼성 덱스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삼성 덱스는, 어, 스마트폰을, 어, 덱스 스테이션이라는 독에 꽂아서 사용하면, 어, 데스크톱 피씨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어, 개인은 물론이고, 어, 출장이 잦은 직장인 또는 기업 단위에서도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최근 기업에서는 스마트워크 환경이 확대되면서 비와이오디, 즉 Bring Your Own Device, 자기 개인의 기기를 업무에 같이 활용하는 트렌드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어, 덱스도, 어, 실제로 삼성전자가 비투비 시장에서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어, 근데, 어, 기업에서 이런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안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 자체적으로 녹스라는 플랫폼이 있어서 파일 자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기능은 있지만 실제로 문서가 유출되는 경로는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어, 좀 더, 어, depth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어떤 보안 정책이 필요한데요. 어, 그래서 최근, 어, 마크애니라는 보안 기업에서 삼성 덱스 전용 디알엠 솔루션, 즉 문서 보안, 기업용 문서 보안 솔루션을, 어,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요. 어떤 기능이 있는지, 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이게 지금 삼성 덱스를 설치했을 때의 화면인데요. 삼성 덱스를 이렇게 그 독에 꽂으면 뒤에 있는 큰 티비 화면을 마치 스마트폰 스크린처럼 컴퓨터 모니터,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보면 이렇게 그 구글 관련 앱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마치 윈도우 화면처럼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 실제로 여기에서는, 어, 마크애니가 그 만든 덱스 디알엠 에이전트가 미리 설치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어, 문서를 기업에서 업무용 문서를 편집하고 서로 공유하기 위해서는 안전하게 일단 보관을 하는 게 우선인데요. 어, 일단 이메일에서 그 업무용 문서를 내려받았을 때 어떻게, 어, 이루어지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메일로 문서를 다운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내려받은 파일은, 어, 스마트폰에 직접 저장되는 게 아니라 별도의 기업용 서버의 중앙에 보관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파일은, 어, 여기 덱스에서도 이렇게 열어서 직접 편집하거나 열람할 수 있게 되고요. 덱스가 아니라 같은 음, 에이전트를 공유하는 다른 피씨에서도 어, 문서를 열어보거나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이렇게 문서를 편집해서 저장을 하면 스마트폰이 아닌 중앙 서버에 어, 저장이 되게 됩니다. 네, 변경된 내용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네, 이것뿐만 아니라 문서가 유출되는 경로는 다양하게 있는데요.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어떤 사람이 그 문서에 있는 내용을 copy and paste, 복사해서 붙여넣기해서 이렇게 유출을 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업무용 문서에서 네, 카피를 하면 이렇게 클립보드에 복사가 되죠. 그래서 다른 문서창에 붙여넣기를 하면 전혀 엉뚱한 내용이 붙는데요. 어, 이 내용은 이 문서창에 있는 클립보드에 저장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실제 한쪽 창에 있는 내용과 한쪽 창에 있는 클립보드와 다른 쪽 창에 있는 클립보드가 전혀 다른 분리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문서를 물리적으로 스마트폰 카메라나 외부에서 이렇게 촬영해서 유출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걸 어떻게 방지하는지 보시겠습니다. 네, 덱스에서 지금 화면이 이렇게 꿀렁꿀렁 하는 게 지금 예, 프린트 스크린 키를 눌러서 화면을 복사, 스크린샷을 딴 모습인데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예, 스크린이 이미지 파일로 남게 됩니다. 그런데 덱스디알엠에서 문서를 열면 이 문서를 연 상태에서 화면 캡처를 시도하면 이렇게 보안 정책에 따라서 화면을 캡처할 수 없습니다 라는 문구가 뜨고 실제로 스크린샷이 저장이 되지가 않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어, 그 유출될, 문서가 유출될 수 있는 경로를 차단해주는, 어, 덱스 전용 솔루션인데요. 어, 삼성 덱스에서 이용할 수 있는 앱은 현재로서는 아직 좀 한정이 돼 있는데, 어, 그 삼성전자가 그 구글의 그 안드로이드 칠 점 영 개발자 룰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 앱 개발사 측에서 조금만 협조를 하면 얼마든지 앱 생태계가 늘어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어, 이런 그 별도의 보안 솔루션처럼 서드 파티 개발사들이 적극 합류한다면 앞으로 더욱 많은, 어, 앱 생, 그 덱스 전용 앱 생태계가 형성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